안녕하세요. 초보유튜버 유진구씨입니다. 오늘은 참고로 서울우유 체다치즈랑 남양 포도 요구르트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치즈 좋아하시나요? 전 치즈 엄청 좋아하거든요. 맛있겠다. 잠시만요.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치즈 엄청 좋아하거든요. 저희 집 냉장고에 있길래 가져왔는데 먹어볼게요. 밥은 좀 아, 맛있어 보이죠? 치즈가 고소하면서도요, 맛있어요. 짭조름하고요. 그럼 요구르트도 마셔볼게요. 드디어 살맛이 나네요. 아우, 너무 좋아. 여러분 치즈 잘 보이시나요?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물론 모짜렐라 치즈는 아니지만 이 치즈도 꽤 부드럽거든요. 벌써 두 개는 먹었고요. 혹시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서울우유 체다치즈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답니다. 요즘 남양이 별로 이미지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이거 맛있긴 하거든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답니다.
짜잔! 이게 포도 맛이라서 꽤 상큼하거든요. 한번 마셔볼게요. 아, 맛있다. 짜잔! 그 다음에 이것도 4분의 1 접어가지고 뭐 4개처럼 보이죠? <laughs> 다 먹고 다 마셨고요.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제 유튜브 채널이 유진구십칠티비에 대해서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유진구십칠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